우유 줄까? 우유? 들어와. 치즈 들어와. 치즈, 빨리 와. 안 와? 안 올 거야? 우유 줄까? 우유? 우유는 알아들어. 우유? 줄게, 줄게, 줄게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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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먹어, 치즈. 그렇게 맛있어? 우유 단어 알아듣는 거 너무 신기해. 다 먹어간다. 우유 먹고 나가자. 치즈, 우유 맛있어요? 우유 맛있었어? 우유 그렇게 좋아? 우유가? 어? 그렇게 좋아? 우유? 우유? 우유 좋아?